안녕하세요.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<laughs> 다시 했다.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<laughs> 제가 오늘 오랜만에 이 모자 한번 써봤습니다. 아, 이 모자 주방가게에서 왜 이러냐고요? 아, 주방가게지만 주방용품만 있는 게 아니라 장식도 있거든요.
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가 갑부되는 주방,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. 저희가 뭘 돌잔치라든지 웨딩홀 그런 것까지 철거를 하다 보니까, 식당이나 카페는 기본이지만 하다 보니까 그런 곳에 있는 주방집게도 주방집게지만 주방 집게 관련된 그 장식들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그 우리가 또 인테리어가 그만큼 중요하, 중요하잖아요. 손님들이 오셨을 때 첫눈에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인테리어 관련, 인테리어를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갑부주방의 장식들에 대해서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어떤 장식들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는 특히 고임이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들어와서 어, 그런 것까지도 한번 쫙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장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갑부주방으로 클릭 하세요. 말씀드렸듯이 돌잔치라든가 웨딩홀 뷔페가 많다, 철거가 많다 보니까 최근에도 두 군데 세 군데 하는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케이크라든지 이런 장식 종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보면 뭐 이런 종류도 있는데 이거는 판매하지 않습니다. 판매하지 않는 것도 있기 때문에 꼭 물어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자, 저희 사모님의 개인 취향이라 뭐라고 말을 드리기는 어렵고요. 자, 이렇게 이런 거 판매합니다. 당연히 이런 거 케이크라든지 이런 장식류, 그리고 뭐 빵 같은 것도 있고, 이런 모조 뭐 가짜 음식이라도 말을 하더라고요. 떡볶이도 있고, 무슨 이거 뭐라 그러지? 아, 해외, 외국 음식인데? <laughs> 이런 종류의 어, 이렇게 그 디피되어 있던 음식들이라든지 이렇게 팥빙수 같은 것도 있고요. 예, 초밥 같은 것도 이렇게 있네요. 과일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고임이 이렇게 있는데요. 고임 이게 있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. 또 들어온 게 또 저쪽에 있는데 따로 두다 보니까 같이 영상을 못 찍고 있는데, 고임 같은 것도 어, 우리 또 뭐 돌, 돌상이랑 그럴 때 꼭 필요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 하고, 아까 제가 쓰고 있던 이런 모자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뭐 과일, 이런 모조 과일도 있고, 특히 이렇게 이쁘게 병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조금 봐볼게요. 그러면 무슨 병들이 있는지. 병도 있고, 약간, 아, 이, 이름을 모르겠어요. 이건 수량 많으면 건 수량이 많다는 거예요. 여기다 촛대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잔잔하게 빛나면 너무 이쁘더라고요, 진짜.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, 그냥 보여드린 것만으로도 좀 아이디어가 있으시지 않을까 할 정도로 다양하고요.
아, 이렇게 예쁘게 꼬지 꽂아둔 것도 있고, 부채도 있고, 이건 무슨, 어, 뭐라고 말을 표현해야 될까요? 촛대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런 것도 있고, 이 전등인데요. 굉장히 큰 전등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어여쁜 것들이 이렇게 위쪽을 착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옆쪽 보시면 네, 카라꽃 같이 이렇게 된 것도 이렇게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있고, 촛대도 있고, 다 보여드리지는 솔직히 못해요. 예, 그래서 <laughs> 이런 종류들이 있다 정도로 보여드리는데, 이거 말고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위에 사 층에도 어, 장식들이 있, 있고 저쪽에도 있는데 마저 어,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사 층인데요. 사 층에 보시면은 야외 결혼식장이라든지 그 야외에서 꾸밀 수 있는 이런 꽃, 어, 철받침에 꽃이 있는 이런 것도 있어요. 계단 곳곳에도 이렇게 갤러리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장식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판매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이거는 그래서 저희 사모님이라든지 직원을 한테 꼭 여쭤보셔야 돼요. 이게 판매되는 거냐. 특히 이런 고가구 같은 거는 판매를 안 합니다. 저희가. 그런 것들은 참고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근데 이제 물어보셔야 된다는 거, 계단에 있는 것들은. 그래서 저런 뭐 장식도 있고, 자, 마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내려보시면 또 이렇게 셰프 친절이라든지 이런 오리가 내려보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밖에 외부 매장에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 볼까요? 자, 여기 들어오시면 요런 <laughs> 화분같이 모조 꽃들도 이렇게 있고요. 옆에 보면 이건 이번에 들어온, 어, 이거 이뻐서 가져왔거든요. 그 버리긴 너무 아까워서. 이게 야외에 쓰는 것 같은 건데, 이거는 도자기 재질로, 플라스틱 도자기 재질로 되어 있는 예쁜 꽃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불이 꺼져 있네. 불 켜야겠다. 자, 켜면 이렇게 예쁜 또 <laughs> 꽃들이 또 있고, 이쪽에 보면 이번에 잔뜩 들어온 고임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. 고임이 보이시죠? 어, 퀄리티도 괜찮고 좋더라고요. 얼마 사용 안 하는 고임들이 가득 들어있고, 자, 이런 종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딱히 어디 어디 뭐가 많다 뭐 이렇게 말하면 그러지만 어쨌든 다양한 고, 그 장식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참고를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장식 보러 오세요. <laughs> 입구에 보면요, <laughs> 이 황소랑 기린도 있고 뭐 요번에 조그만 인형들도 있는데요. 이런 건 판매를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 몇 번 물어보신 분들이 계셨는데 요거 판매 안 합니다. <laughs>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